잘했어. 사다리 호프. 사다리 호프. 안녕. 응? 문 닫았어?
나 월근이야.
아유.
이제 안주가 막 없어.
아니 근데 이름 얘기하는
그쵸, 얼른 써야지. 다.
응?
카프리가 돌렸다는 거지?
응.
아, 아,
테레비도 뛰려니까 못 뛰겠어. 그래서 내가 우리 그냥 아무것도 안 뿌려 나는.
뭐 안 뿌렸어?
아무것도 식용유도 아니고.
그냥. 여기 있네. 이걸 많아가지고.
네, 들어가세요. <laughs>
네.
사다리 오지 마. 거기서 빼먹어.
왜? 야, 그래도 내가 가야 재밌지.
안 돼. 오지 마.
가 마지막 손님이래. 어때?
그렇지, 마지막 손님 좋지.
네네네네. 이제 우리 거야.
<laughs> 마지막 술값 너무
응. 네, 씻어가지고. 아, 진짜? 그 오창마트.
응, 이거 오창마트 가서 하면 이런 거예요.
음.
예쁘죠?
네네.
오창마트가 어디지?
오창에.
오창.
아, 오창이야? 아, 오창.
댕겨봐도 맛이 없어.
음.
짝짝 이렇게 퍼진 거 사야 돼.
빡빡 씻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말려가지고
씻어서 내부를 다 하나하나 싸는겨. 지금
말리고.
뭘 말려요. 그냥 씻어서 여기다 쭉 건져 놓으면은 물기 빠지잖아.
네네.
뭐 빠지도록 한참은 안 놔두고 냅킨으로 닦는 거야.
음.
싸면서 하나씩. 그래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으면요, 다 먹을 때까지 말랑거려.
없어.
먹어봐, 먹어봐.
뭐냐 말이야?
아니 사기야 사기.
응?
먹어봐, 먹어봐.
사기야 사기.
땅콩 과자.
맛있어?
땅콩 과자야. 땅콩 과자.
아,
오, 진짜 촉촉하네.
그래 돼. 뭐지? 오뎅? 그때 왜 우리 갔을 때 오뎅 금방 만들어 본 거라고 서비스 줬잖아요.
응? 이게 뭐지?
걔들이 또 시켜 먹었디야.
소세지, 소세지?
아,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아, 응, 아, 아, 음.
응. 그거 맛있다고 얘기하대.
맞아, 맞아, 맞아.
야, 딸기 봐봐.
사장님 대단하신 거야.
음.
42에 혼자 되셔가지고. 진짜 여자 혼자 자식 키우고.
다시 내후년에 혼자 된다고 생각해.
미친.
맞아. 뭐 이거 이렇게 달대 먹어봐.
볼거 없는데 사다리 이제.
안 먹어요.
싫어.
그냥 우리끼리 먹게.
국수집 갈 테니까 가서 먹고 와.
국수집이야?
잘
어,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먹더라 이시요?
네, 다 먹었어요.
아, 많이 먹었습니다.
가가자.
네.
카드 안 돼.
아, 알고 있어요.
네, 저희는 현금 갖고 다녀요.
현찰 주려고.
네네네네.
아, 5만 원이면 돼요? 안
얼마야?
아이고, 내가 거실러 줘야지.
부족해? 아니, 아니요. 그럼 됐어요. 아, 저는 넘을까봐.
오, 진짜 다 주는 거예요?
아유, 네.
<laughs> 뭐야?
그럼 악수 한번 해야 되겠네.
아, 잘 먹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악수해. 악수해.
감사합니다.
<laughs>